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미니어쳐 설빙에 그 인절미 빙수 만들 건데, 이번에는 제가 저번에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게 다 떨어졌어요. 파스텔로 했었는데 그 점토라고 해야 되나? 그게 다 떨어져가지고 어 그걸 보고 저는 어 이제 그렇게 안 떨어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해서 어 일단 제 생, 생각인데, 아 출처가 있으면 밝혀주세요. 제가 제 생각이 제 생각이 아닐 수도 있으니까, 저보다 먼저 하신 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제가 흰 색깔 먼저 준비해주셔서 노란 색깔 먼저 염색했는데 여기 좀 색깔이 너무 진한 것 같아서 조금 더 염색할게요. 흰색으로. 이거는 일단 위에 올라갈 인절미 먼저 만드는 거고요. 근데 이거는 어, 저는 알파본점에서 칼라 파우더 샀거든요. 이거 이거 샀는데 알파본점에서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샀는데 어, 이게 파스텔로 염색해도 상관없고 상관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그렇게 할 거고, 근데 저게 없으신 분은 전 모르겠네요. 전 이게 있을, 어, 만약에 있으면 그냥 저처럼 하시면 돼요. 근데 없으신 분은 파스텔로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파스텔이 근데 그럴 바엔 그냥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진짜 파스텔이 장난 아니게 떨어져요. 저는 별로 안 떨어지는데 그래도 떨어지는 건 떨어지는 거여서 제가 또 어쩔 수 없이 그냥 버렸고요. 이렇게 여기 옆에도 다 이렇게 눌러주어서 네모나게 정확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이렇게 만들어주셨으면 이걸 일단 굳혀주시고 굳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그때 블루베리 치즈빙수 만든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번에 이것도 만들었는데 딸기도 만들었어요. 생딸기인가 그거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거랑 똑같은 그릇 준비해 주시고요. 그냥 여기 옆에 진열해 놓을게요. 아, 이거 망, 거의 망했어요. 이것도. 아휴. 그다음에 이런 거 준비해 주시고, 이건 미사에서 산 거예요. 저번에도 말했는데. 그 다음 천점 준비해 주시고요. 어, 마찬가지로 이것도 또 마찬가지로 하셔야 돼요. 똑같이. 근데 이거는 너무 위로 하실 필요 없고요. 그냥 아래쪽에 살짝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살짝 위로 올라오게 살짝. 너무 많이 올라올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또 여기 위에서 또 할 거니까. 여기에다가 목공풀 붙여주셔야 돼요. 목공풀.
제가 목공풀이 아, 안 나오네요. 왜 그러지? 그럼 뒤를 이용할게요. 네, 뒤를 이용해서 이렇게 꺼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발라줍니다. 어, 그릇에 되도록이면 안 묻는 게 좋은데 묻었어요. 이 점은 어쩔 수 없고요. 그런 다음에 어, 이제 스노우 표현제, 아, 스노우 표현제가 아니고 칼라 파우더 그거죠. 그걸 이제 뿌려줍니다. 아, 근데 뿌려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너무 정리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아우. 한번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정확하게 안 떨어지니까 잘. 이렇게 해주셨으면 여기 눈까지 표현해 주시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거 뭐지? 칼라 파우더를 좀 잘게 쪼개주세요. 왜냐면 이게 칼라 파우더가 그 밀가루 표현하는, 아, 밀가루가 아니고 그 뭐지? 인절미 그거 있잖아요. 그거 표현하는 건데 거기 위에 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표현하는 건데 좀 잘라주시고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이제 다시 담아주세요. 여기에. 음, 이게 너무, 어, 치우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이 정도 있으시면 이제 여기다 색깔을 서-, 넣을 건데요. 이 색깔이고요. 이거 황토색 아닙니다. 황토색보다 더 연한 거예요. 이런 거 파스텔 가를 때는, 어, 많이 쓴 단면도로 해주셔야지 좋아요. 어, 옆에 좀 쳤네요. 여기 옆에는 물티슈를 이용해서 닦아줄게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뚜껑을 닫아주시고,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한 거고요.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주, 오. 이렇게 해주셨으면 열어줍니다. 그럼 지금 조금 색깔이 변한 상태거든요. 지금 화면보다 훨씬 연하고요. 진짜 색깔은 인절미 색깔 같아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파스텔 중에서 이런 색깔이 한 개 있거든요. 이 색깔을 찾으셔야 돼요. 직접. 어, 직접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그냥 황토색이랑 비슷한 거 찾아주시면, 황토색이랑 비슷한 좀 연한 걸로 준비해주시면 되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다 표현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하기 전에 이제 레진 준비해주시고요. 섞을판 준비해주세요. 어, 일단 레진, 일단 경화제 먼저 짤게요. 그리고 물감은 어, 그게 무슨 표현이냐면 연유예요. 연유. 연유여서 흰 색깔로 준비해주시고요. 섞을판 준비해주시고 이쑤시개 준비해주세요. 물감은 그 다음에 경화제 조금만 짜주셔도 상관없어요. 조금 짜는 게 맞고요. 이렇게 짜주셨으면 이쑤시개로 섞어줍니다. 저는 그리고 또 그 뭐지? 이거 인절미나 그런 거 시키면 연유 같은 거 나오지 않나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제가 또 어제 만들었어요. 흰색 넣어주셔서. 어, 연유 같은 걸 만들었는데 그 연유는, 연유통은 제가 직접 모데나로 제작한 거고요. 음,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에다가 연유 느낌을 표현해줍니다. 여기 아래쪽만 해주시면 돼요. 그 인절미 위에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줬으면 레진이 거의 목공풀 같은 역할을 하는 거니까 어, 눈곱 표현이 아니고 그 레진, 이거 연유 표현하면서 그거 표현하는 건데, 근데 그래도 목공풀은 발라주셔야 돼요. 한번 다시 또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 다시 짜줍니다. 그런 다음에 없는 부분에 잘 나와야 돼서 이렇게 한번 다시 발라주시고 이제 또 부어줄게요. 부어줄 때는 다시 또 준비해주시고 이래야지 나중에 또 걸러내기가 편해요. 이렇게 지금 색깔이 완성됐고요. 초점이 잘 안 맞네요. 아, 초점이 안 맞아요, 진짜. 이렇게 준비해주셨으면 다시 맞다. 부어주세요. 네, 이렇게 다 부어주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뒤집어서 해주시면 별로 없네요. 다시 이 방법을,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해 줄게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인절미들을 올려야 돼요. 아까 원래 올려야 돼도 상관이 없는데 저는 깜빡해서 지금 올리는 거고요.
네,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인절미를 두 개 정도 올려주세요. 근데 너무 큰 것 같은데, 인절미가? 인절미가 너무 큰 것 같지? 큰 것 같지요? 아, 제가 좀 혼잣말이 심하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다음에 좀 큰 것 같아가지고 더 자를게요. 또 너무 크면 안 맞으니까 저는 한 번 만들고 만들었던 작품을 되도록이면 한 번 더 안 만들어요. 그렇다 보니까 한 번 만들 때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두 번, 세 번 만들면 좀 귀찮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주셨죠. 그러면 아까 또 쓰다가 남은 그거 또 올려주셔야 돼요. 여기 제가 생각할 때는 여기 옆에 아몬드 슬라이스 같은 거 올라가잖아요. 그게, 그게 여기 지금 같이 표현이 되는 것 같다고 그냥 저 혼자 느끼거든요. 저는 그냥 그렇게 느껴서 아몬드는 굳이 올릴 필요는 없는 것 같은데 올리고 싶으신 분은 올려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만약에 칼라 파우더가 없으면 파스텔로 해주셔야 되는데요. 진짜 파스텔로 하면 제가 진짜 장담하는데 진짜 떨어집니다. 근데 그래서 그러려고고, 근데 설빙 만들고 싶으시면 만드세요. 뭐 자기 하고 싶으면 하는 거니까. 네, 이렇게 약간 인절미 올리니까 위에 약간 업됐잖아요. 이렇게 해주어서 설빙에 특집으로 만든 건 아니거든요. 그냥 제가 설빙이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만든 거예요. 배고파서 만든 거고요. 어, 다른 의미는 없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설빙의 삼 종 세트 만들었고요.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제가 옛날에 만들어 놓은, 아, 옛날에 아니고 어제 만들어 놓은 이 연유까지 같이 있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빼면 원래 이렇게고요. 근데 옛날 것까지 하면 이렇게입니다. 이상으로 미니어쳐 설빙, 예, 인절미 빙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